매일 공감 연습 문제 76번 감정의 이해와 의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기와 질투에 대해서 이번 시간 알려드릴 텐데요. 시기는 부러움인데요. 내가 갖고 싶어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갖고 있을 때 생기는 좌절감입니다. 이것이 시기고요. 질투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을 다른 사람에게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의 일종이 바로 질투입니다. 이 질투는 연애관계에서 흔히 볼 수 있고요. 아이들은 친구 관계나 가족 관계에서 볼 수 있습니다. 큰 아이가 동생에게 자기 부모의 사랑을 빼앗길까 봐서 질투하고요. 걱정이 돼서 두려워서 질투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행복과 재산을 우리는 시기하게 되고요. 자신을 지키고 싶은 재산으로 인해 우리는 질투를 느끼게 됩니다. 자, 문제 1번 질투. 질투. 1번 그는 돈이 필요해서 야근을 해야 한다. 네, 이거는 뭐 그냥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2번 그녀는 말뿐이다. 그래서 나는 그녀를 인정할 수 없다. 이거는 불신감이죠. 네. 그녀는 내가 가질 수 없는 물건들을 가지고 있다. 이건 부러움이죠. 시기죠. 그는 엄마와 지내느라고 나와 데이트할 시간이 없다. 그래서 그의 관심이 엄마에게로 쏠려 있어서 엄마에게 그 상대의 엄마에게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이것이 질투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번 시기, 부러움이죠. 1번 나는 직업을 얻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다. 그냥 일반적인 그냥 문장이고요. 2번 그가 오기 전에 그 일은 내가 했었다. 이게 그 일을 내가 했었는데 상대가 이제는 그 일을 해서 내가 부럽다. 이것이 시기죠. 3번 그녀는 나보다 그를 더 좋아한다. 이것은 그녀의 관심을 상대에게 빼앗겠다. 빼앗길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거, 빼앗겠다라고 하는 사실이니까 이건 질투에 속하고요. 그는 그 일을 나보다 더 잘 해낸다. 이것도 상대에 대해서 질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번 질투. 1번 무엇 때문에 그는 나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하지? 네, 이거는 굳이 감정을 얘기하자면 궁금입니다. 궁금. 2번 그는 확실히 속았다. 그가 확실히 속아서 나는 굉장히 통쾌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감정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번 그는 나에게서 그녀를 빼앗아 갔다. 이게 그녀를 빼앗겼으니까 여기서 그 나오는 감정은 바로 질투죠. 4번 나는 그의 마음을 돌릴 수가 없다. 이거는 좌절, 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번 질투의 정답은 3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